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53절부터 58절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를 늘 풍성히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비유를 통해 천국이 가장 영광스러운 것임을 증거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천국을 소유해야 함을 말씀을 하셨어요. 천국을 어떻게 소유합니까? 돈으로 안 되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그리고 또 천국을 돈으로 측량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공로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은 죄로 오염되고 부패되었고 스스로 범죄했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고 또 하나님의 율법을 완수하셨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믿는 자들의 죽으심으로 여겨주시고 예수님의 의를 믿는 자들의 의로 여겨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지옥에서 건짐받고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고향 가버나움에 가신 거예요. 우리들은 고향에 갔다 하면 저 멀리 전라도, 경상도 멀리 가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갈릴리 북쪽 호수에서 호수 주변에서 이렇게 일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바로 옆 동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향에 가셨을 때에 그 고향 사람들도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들, 예수님이 가르치신 천국 복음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자세히 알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한 상태에서 예수님이 고향 가버나움에 가셔서 또 회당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진리를 가르치심을 들은 사람들은 또 놀랬죠. 왜 그렇습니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제사장들이 전하는 것과는 전혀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전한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전한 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고 자신들의 조상들이 만들어낸 전통, 사람의 계명, 장로들의 전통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장로들의 전통, 사람들의 계명으로는 이제 죄에서 구원받지 못하는 거죠. 사탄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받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전하는 그 말을 아무리 들어도 도대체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고, 그리고 도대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보이지 않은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게 되니까 하나님의 진리가 명확하게 선포되게 되는 것이고 구원의 길이 분명하게 보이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참된 죄 용서와 참된 안식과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놀랬습니다. 아, 이 가르침이 어떻게 이렇게 이 예수라는 사람이 알고 있을까라고 놀랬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오히려 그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하하고 모함하고 예수님을 배척해 버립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읽게 되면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놀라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합니까? 도대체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이 사람은 55절에 보니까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구원의 길을 들었으면 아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인데, 예수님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들었는데 구원의 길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조롱하는 거죠. 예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고 배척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배우지도 못했는데, 아니 목수의 아들 아니야? 목수 아니야? 목수인데 어떻게 저런 말을 다 하지? 하면서 예수님을 외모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아멘하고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외모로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배척을 하는 거죠. 이렇게 왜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불신하고 또 예수님을 외모로 판단하고 예수님을 배척했을까요? 우리가 살펴봤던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15절에 이사야서 6장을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죠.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고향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고 외모로 판단하고 배척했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죄로 오염되고 부패되었으니까 들어도 듣지 못하는 거예요. 보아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의 마음이 죄로 오염되고 부패되었기 때문에 아멘하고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는 거죠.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 나아가면 자신들의 죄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신들의 죄를 따라서 살아야 이 땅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가는데 그 죄를 끊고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니까 그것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서 스스로 그들이 예수님을 배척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고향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도 그것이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그들이 알면서도 배척하는 거죠. 그들의 마음밭이 돌짝밭 같기 때문에, 가시떨기 같기 때문에, 길가 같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들 가운데 사탄이 역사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뺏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들었다면 우리는 아멘하고 믿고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아멘하고 믿고 순종해야 되죠. 이렇게 강팍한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벌을 내리시죠. 57절 다시 보게 되니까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선입견 때문에 진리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외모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조롱하고 무시하고 멸시하는 거죠. 배우지도 못한 자가 목수의 아들이 무슨 저런 말을 하냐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한 것입니다. 58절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결코 강팍하지 말아야 됩니다. 정말 우리는 외모로 판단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라면 누가 전하든 아멘하고 믿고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받는 길이고 구원받는 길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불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한다면 아멘하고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고 믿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때 아멘하고 믿어야 하나님의 능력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의심하고 불신하는 자들에게는 은혜가 없어요. 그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습니다. 물론 믿음이 없어서 주여 믿게 하소서, 믿음이 없사오니 믿음을 더하소서, 이런 것은 얼마든지 구할 수 있지만, 그러나 아주 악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의심하고 불신하고 배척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자들이었죠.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시고 예정하신 대로 우리로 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 얻게 하셔서 우리가 이렇게 보고 예수님이시구나, 또 듣고 아, 진리의 구원의 말씀이구나, 복음이구나, 아멘하고 믿고 순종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그 16절에도 오늘 13장 16절에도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너희가 눈으로 나를 보느냐? 그래서 내가 구원자인 줄 아느냐? 너희가 내가 전한 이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고 구원의 말씀이라는 것을 듣고 깨달았느냐? 복이 있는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셔서 그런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불신을 가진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아멘하고 믿고 그 말씀을 아멘하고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그러나 그렇게 아멘하고 믿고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되고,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더욱더욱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아멘하고 믿고 순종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과 같이 완악하고 외모로 판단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했던 자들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은혜 감사히 알고 주신 은혜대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더욱 아멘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죄로 인한 완악함, 돌짝밭 같고 가시떨기 같고 길가 같은 이러한 완악함을 미워하고 버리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아멘하고 믿고 순종하는 복된 신앙생활을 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